안녕하세요. 행운주는 제이에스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많이 좀 바빠서 어, 카페에 글도 오전에만 한번 올리고 어, 글도 좀 못 올리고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보니까 시장이 음, 수급이 어, 좀 코스피 쪽하고 이제 코스닥 쪽에 이제 외국인이 좀 사야 되는데 달러는 좀 떨어졌는데 달러가 떨어졌는데도 외국인이 수급이 좀 안 들어오고 있네요. 일단 시장 좀 눈치를 좀 보는 것 같고, 아직 미국 무역전쟁도 그렇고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어, 눈치를 싸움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. 좀 선물 쪽은 샀는데 이쪽이 좀 빠졌네요. 그래서 일단 이번 주는 뭐 시장을 좀 관망하는 식으로다가 좀 눈치 싸움이 될 것 같고요. 일단 첫, 어, 코스피 코스닥을, 코스닥을 보면 일단은 어, 어떠한 뭐 좋은 뭐 재료라든지 그런 걸로 해서 좀 어, 방향성을 잡으면 이제 슈팅이 좀 나올 건데, 지금 뭐, 뭐 안 좋죠. 뭐 상황이 뭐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래서 금리도 지금 어, 기준금리도 지금 일 점 이오 퍼센트인데 다시 또 인하한다는 얘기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은행에 돈을 맡겨도 어, 이자가 이제 빵 프로 되는 그런 시대도 아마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그런 것도 아마 될 것 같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어, 좀 박스권으로다가 좀 왔다 갔다 좀 할 것 같고, 어, 여기 육백십팔 포인트는 이탈을 안 해주는 것만 해도 괜찮으니까 안 해주고 이제 박스권으로 다 가다가 이제 올라가면 좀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. 어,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천백 포인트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지 어, 어, 이제 시장이 좀 좋아질 건데, 아직 좀 얘도 마찬가지로 박스권에 지금 현재 갇혀 있습니다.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어, 이탈을 안 해야겠죠. 그래서 이천 포인트는 반드시 좀 지켜줘야 될 것 같고, 일단 뭐 시장이 어쨌든 간에 월요일 거의 대부분 빠지는데 그나마 어, 잘 좀 버텨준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좀 급등주 올라간 등을 보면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생명과학 다 상한가인데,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엄청나네요. 제가 이 종목 어 거기 뭐지? 카톡방 어 몰래 좀 어떤 사람들이 하나 해서 카톡방 한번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종목 다섯 개를 찍어주고 이 종목도 찍어줬는데 그때 구만 사천 원 돌파하면 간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여기까지 쫙 갔네요. 거의 한 칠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간 종목이네요. 일단은 너무 이렇게 차트가 이렇게 가는 거는 밑에까지 빠졌다가 이렇게 신고가까지 돌파하는 거는 쉽지가 않은데 참 희한한 종목이네요. 어 그리고 뭐 스타플렉스 뭐 이렇게 재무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뭐 바이오주는 뭐 한방이죠. 한방이고, 신타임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세 방, 네 방, 네 방까지 갔고, 이 신타임즈를 한번 봐볼까요? 신타임즈 한번 보면 어 뭐 이런 뭐 뭐 테마를 해서 좀 올라온 것 같고, 어 매출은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닙니다. 적자죠. 적자고, 재무비율로 했을 때는 어 부채는 그나마 많이 없네요. 근데 유보율도 많이 없고, 재무비율은 그렇게 뭐 유동비율, 당좌비율이 좋으니까 뭐 그렇게 나쁜 뭐 그런 건 아닌데, 그래도 매출이 좀 나와야 되는데 매출액이 좀 안 나오고 있죠. 근데 이게 테마 뉴스로 해서 내가 좀 올라갔죠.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지금 들어가면 어 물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안 들어가는 쪽이 낫고요. 어 그리고 제가 어제 좀 피곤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, 일단 에스엘이란 종목이고, 에스엘 종목을 적정주가 분석한 걸 좀 간단하게 보면, 일단 매출액이 어 계속 좀 증가되고 있습니다. 매출액이 어 매출액이 지금 계속 증가되고 있죠. 매출액이 십구 년, 이십 년, 이십일 년 증가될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계속 증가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 여기에 차트로 좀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좀 만들어 봤는데, 일단 매출액을 계속 증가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어 뭐야 순이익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라가고 있고, 성장성 지표로 봐도 어 피이알이 지금 상당히 좀 낮은 구간에 좀 있는 편이고, 그리고 어 알오이 같은 경우도 크게 십 이상이니까 어 괜찮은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정성 지표로 어 봐도 지금 뭐 유보율이라든지 뭐 유동비율, 부채비율, 부채는 요거밖에 안 되죠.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, 어 유보율은 어, 빵빵하죠. 오천 퍼센트, 오천사백 퍼센트니까 어, 엄청나게 좀 괜찮은 종목입니다. 어, 그리고 현재 업종은 한 이십육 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십육 배로 했을 때는 예상 주가는 한 육만 원 정도인데 이건 좀 오버된 것 같고, 현재 수준으로 했을 때는 한 구 점 구 배 정도 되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적정 주가를 십오로 했을 때는 예상 주가가 한 삼만 팔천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한 거고, 현재, 어, 이만 팔천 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고, 십구 년도에는 십이 점 오, 이십 년도에는 구 점 구, 이십일 년에는 팔 점 팔 정도, 어, 이렇게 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요. 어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피에스가 이 정도 벌면, 이십일 년도에 이 정도 벌면 피이알은 한 팔 점 팔, 이십 년은 구 점 구, 얘는 십이 점 오 그거고, 어, 차트를 좀 간단하게 좀 보면, 어, 어, 그리고, 어, 기업 뭐 정보 보면 여기에 어떤 회사인지, 얘는 자동차 램프 그거를 만드는 그런 회사인데, 전체 자동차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얘네가, 어, 거의 한다고, 어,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좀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 차트로 좀 봤을 때 현재, 어, 이백사십일 선은 좀 올라탄 상황이고, 현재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좀 박스권으로다가 좀 흐르고 있는 흐름이고, 현재 매출액 버는 것에 비했을 때는 좀 더 갈 것 같아서 말씀드렸던 거고, 짧게는 뭐 이만 육천 원 여기까지 보시고, 어, 한 이만 팔천 원까지 봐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에코 마케팅입니다. 에코 마케팅은 제가 한 여기 정도에서 한번 좀 올라갈 것 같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, 어, 광고 대행하는 그런 업체고요. 일단 에코마스, 어, 에코마케팅도 지금, 어, 이거를 좀 분석을 해놨는데, 얘가 칠 번인가? 어, 에코마케팅도 보면 매출액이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증가되고 있죠. 매출액 증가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순이익, 그 다음에 이쪽에 어, 피알도 지금 현재 이때보다 돈을 더 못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낮죠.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이십팔, 이십오, 이십사니까 십오 이상만 돼도 좋은 건데 지금 상당히 괜찮죠. 그리고 유보율도 빵빵하고 부채는 요거밖에 안 돼요. 부채, 부채 요거밖에 안 되고, 얘는 업종이 한 이십일 배 정도 되고 이십일 배 예상 주가로 했을 때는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예상을 한 거고요. 했을 때 얘가 한 이십 배 정도 시장에서 좀 평가를 받으면 한 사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. 현재는 삼만 이천 원이고 어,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만 육백오십 원이니까 이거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어, 말씀드린 거니까 아, 지금 현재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아마 수익 구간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삼만 육천 원 자리를 어, 돌파를 하면 좀 시세가 좀 나올 것 같은데, 뭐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이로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 얘네가 버는 거 대비했을 때를 분석을 해보면 결코 많이 올라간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언급드렸던 게 현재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약간 조금 더 나가, 나가야 되는데 제가 한 여기 정도 삼만 육천 원만 어, 뚫어주면 월봉상으로다가 한 여기까지는 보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거고, 일단은 추세를 했을 때는 거의 어, 월봉상으로 했을 때도 진입해도 괜찮은 자리고, 얘네가 뭐 재무라든지 뭐 이렇게 봤을 때 어, 버는 게 상당하죠. 버는 게. 그래서 매출액부터 해서 영업이익, 그 다음에 순이익도 어, 계속 어, 증가되고 있고, 백오십사억 요때만 해도 뭐 육십칠억, 칠십칠억, 백오십사억 벌었는데 계속 늘죠. 삼백십사억, 삼백오십칠억, 사백십일억. 그래서 이렇게 어, 늘기 때문에 어, 주가가 위로 좀 올라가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요. 그래서 어, 이 종목 두 종목을 좀 알고 있거나 좀 매수하려고 진입했던 분들은 요거 참고해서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, 영상으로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추가로 좀, 어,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어, 두 종목을 다시 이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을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